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봄비 언제까지 맞춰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저도 다육이를 한 삼, 사 년은 걸이대를 이용해서 어, 키웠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수량이 좀 많아져서 이렇게 키핑동으로 이동을 했지만, 어, 지금도 이 걸이대에서 봄비를 맞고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제라늄도 있고 다육식물도 있는데요. 이 봄비는 다육이나 식물에 아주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성장에 아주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봄비만 오면 어, 양동이를 그 실외기 위에다 올려놔서 봄비를 이 받았던 기억도 나는데요. 봄비를 이 흠뻑 이렇게 맞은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아주 튼실하게, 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많이, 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유불급이라는 말도 있죠. 너무 많은 봄비를 맞추면, 어, 오히려 또 안 좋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봄비를, 어, 과도하게 맞추면 오히려 뿌리가 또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하는 부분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 건강한 다육이를 키우시기 바랍니다. 어, 봄비는 보통 삼월, 사월, 오월까지 이제 내리는 비를 봄비라고 하는데요. 유월부터는 장맛비죠. 장맛비 같은 경우는, 어, 봄비는, 어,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장맛비는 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이 장맛비 같은 경우는 국지성으로 내리기 때문에 이게 내렸다 안 내렸다를 하다 보면 덮개를 닫았다 열었다, 이 하루 종일 어쨌든 다육이를 보고 있다 그러면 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다들 바쁜 일상에서 이 취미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덮개를 열었다 닫았다 하기가 쉽지는 않죠. 특히 이제 사월부터 내리는 봄비는 하루 종일 이렇게 봄비를 맞아도 이 뿌리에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내린다 그래도 화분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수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큰 문제가 되지 않, 않지만, 어, 보통 이 이, 삼 일 연속으로 비가 내릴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하루 정도는 맞춰도 되지만 이, 삼 일 연속해서 비를 맞추면 뿌리가 이, 이겨내질 못합니다. 아무리 건강한 뿌리도, 어, 이, 삼 일, 이, 삼 일을 연속해서 봄비를 맞추면 큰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분갈이를 한 이 다육 식물들이 있을 겁니다. 분갈이한 다육 식물 같은 경우는 뿌리가 아직 완벽하게 이 자리에 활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과도한 수분이 한 번에 이렇게 공급이 되면 그 실뿌리가 나던 게 오히려 수분에 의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한 지 한 일, 이 개월도 안 된 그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봄비를 한 세네 시간 맞추고 난 다음에 덮개를 덮어줌으로써, 어, 뿌리를 이렇게 지켜주는 그런 다육이 키우법, 다육이 키우는 법을 좀, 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어, 육 개월 이상 된 이런 뿌리가 어느 정도 화분에 이렇게 활착이 완벽하게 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는 충분히 버텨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그 물주기는 대략 사월, 오월 초까지, 그러니까 오월 중순이죠. 오월 십오일까지는 그런 비를, 어, 하루 이상은 맞춰도 되지만 이, 삼 일은 절대 맞추지 말라. 혹시 이, 삼 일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잎이 하엽이 지거나 무름병이 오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화분에서 꺼내서 새 흙으로 갈아 주셔야 됩니다. 새 흙으로 갈아 주시는데, 어, 좀 건조한 흙을 갈아 주신 다음에 바로 또 물을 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물을 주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어느 정도 안정화 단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물은 한 사, 오 일 후에 물을 주는데 물을 살짝 주셔야 됩니다. 너무 또 과도하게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절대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물을 과하게 먹었을 때, 특히 봄비를 과하게 먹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화분에서 분리를 한 다음에 새 흙에, 마른 흙에 심어주는 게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비결이고요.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물을 받아 놓았다가 보통 일주일 정도는 빗물이 그렇게 망가지지 않습니다. 일주일 상간으로 해서 작은 분들 같은 경우 베란다나 아니면 식물 같은 데 이렇게 물을 주면 아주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오월 중순 이후 날씨 기온이 보통 한 이십오 도 이상 계속 연속해서 이제 발생을 한다 그러면 그때는 봄비를 절대 맞추시면 안 됩니다. 이 기온이 높아지는 데다가 수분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고 습도까지 높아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줄기가 검게 변하는 무름병이 자주 오게 됩니다. 이럴 때는 뭐 살균제를 뿌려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름병 같은 경우는 살균제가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예방적인 효과라는 그런, 어, 부분은 있지만, 어, 약도 어느 정도 단계에서 쳤을 때 그 효과가 있는 거지 벌써 진행된 상태에서 약을 쳐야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 줄기가 검게 변하는 그런, 어, 단계까지 오지 않은 선에서 이 다육이를 관리하는 게 좋습니다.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어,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절대 이 물을 과도하게 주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장마 때까지 이런 패턴으로 해가지고 다육이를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고요. 다육이 봄비는, 음, 하루 이상은 절대 맞추지 마라. 그리고 분갈이를 한 지 얼마 안 된 다육이 같은 경우는 한 세네 시간, 어, 육 개월 이상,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된 다육이 같은 경우는 하루 이상, 절대 이, 삼 일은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봄비를 맞춰줘야 되고요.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봄비를 다량으로 맞추기보다는, 어, 물을 받아서 물을 소량껏 이렇게 주는 게 오히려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비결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월 중순 이후부터는 덮개를 닫아줘서 어, 이 장마성 비가 절대 다육이 화분에 묻지 않게, 특히 백분이 있는 두들레아나 방울복랑근 같은 경우는 이 물이 이, 이 생장점에 묻어 있을 경우는 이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뭐 다른 다육이도 마찬가지인데요. 봄비를 맞추고, 어, 생장점에 있는 물방울은 꼭 에어브러쉬를 통해서, 어, 제거를 해 주셔야지만 이, 이 생장점이 다치지 않습니다. 가끔 이 봄비를 맞추고 그냥, 어, 직광에 이렇게 노출시켜 주는 부분이 있는데, 그럴 경우 다육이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이 다육이는, 어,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어, 약간은 좀 게으름을 피우면서 다육이를 보면서 힐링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